지금부터 손목 회전 꺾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목 회전 꺾기는 천천히 하는 동작 한 번, 연속 동작 한 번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손목 회전 꺾기 준비 자세는 공격자는 공격 자세, 방어자는 한 발을 물러나면서 방어 자세를 취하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목 회전 꺾기 준비! 일수. 자, 양손을 한 발 나가면서 눌러잡고 한 발 더 전진하면서 밀어서 살짝 꺾은 다음에 세 번째 동작은 여기서 그대로 앉아주면서 손목을 꺾어줍니다. 그 다음에 당기거나 내가 가서 상대방 팔을 반대로 꺾어주면서 제압하면 되겠습니다. 연속 동작 보겠습니다. 천천히 준비! 하나, 둘, 셋! 아이! 자, 2수입니다. 2수 준비! 2수는 앞에 손이 먼저 가서 상대방 손을 낚아채고 돌린 다음에 반대쪽 손을 잡으면서 한 스텝 나가고 마찬가지로 손목을 비틀면서 앉아주는 거예요. 그 다음 똑같이 제압하면 되겠습니다. 연속 동작입니다. 준비! 하나, 둘, 셋! 아이! 자, 이번엔 3수 준비! 3수는 안쪽에 있는 손이 나옵니다. 안쪽에 있는 손이 반대로 막으면서 돌려서 칼넣기가 들어갑니다. 한 발. 칼넣기 꺾고 자기 자신의 앞쪽으로 당겨서 꺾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제압. 하이! 연속 동작 보겠습니다. 준비! 하이! 자, 4수 준비! 사수는 밭다리 걸기입니다. 사수는 밭다리 걸기. 자, 한 스텝이 나가면서 팔을 돌려 막아서 잡습니다. 잡고 상대방의 목 또는 어깨 또는 머리카락 잡아도 되는데, 자, 한 스텝 나가면서 밭다리를 걸어서 넘기는 게 아니라 들어 올리면서 다리는 차주고 어깨는 밑으로 누르면 되겠습니다. 손은 내 쪽으로 당기고, 자, 하나, 둘, 제압. 연속 동작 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아이!
자, 오수 준비. 오수는 조금 어려운 기술인데, 자, 마찬가지로 똑같이 잡고 들어가면서 어깨를 눌러줍니다. 근데 어깨를 눌러주고 손을 당기는 게 아니라 발을 손으로 잡아서 내 쪽으로 당겨줍니다. 당겨주면서 눌러서 제압한 후에 여기서 바로 제압을 하면 되겠습니다. 준비. 자, 마지막 육수입니다. 준비. 육수는 목 감아 업어칩니다. 마찬가지 똑같습니다. 앞으로 한 발짝 나오면서 똑같이 손을 돌려서 잡고 손을 목을 감으면서 하나 당기면서 업어치고 똑같이 제압을 하면 되겠습니다. 허리 껴치기로도 하기도 하는데 허리 껴치기는 초보자가 하기에는 어려운 기술이기 때문에 목 감아치기로 연습한 다음에 허리 껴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준비. 연속 동작입니다. 하이! 자, 여기까지가 손목 회전 꺾기였습니다. 이상.